그리고 네, 오늘은 용마산과 아차산 연계 산행을 하려고 모공산악회 함께 어, 용마 폭포공원 주차장에 왔습니다. 주차장은 이렇게 넓은, 넓고 십 분당 이백 원씩 해서 하루 최대 오천 원이라고 하네요. 저희 이제 주차면이 주차할 곳이 없어서 다른 곳에 주차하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즐겁게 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공원을 지나고 이런 용마 둘레길이라는 숲속 산책로로 진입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폭포공원을 지나서 오는데 오늘 저희 길 잡아주신 리더께서 다 파괴하고 다른 길을 잡아주셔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오늘 무릎 상태가 영 안 좋네. 용마봉으로 가는 길은 제법 경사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무릎이 조금 안 좋은 상태였는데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오늘 시계가 아주 좋네요. 하, 저 멀리 관악산, 북한산까지 다 보이네요. 하, 북한산, 저기 관악, 남산, 관악산. 하, 어... 경사진 길을 치고 올라오다 보니까 또 팔각정 갈림길이 나옵니다. 여기서부터는 또 한참 계단길이 나오네요. 휴. 계단 올라서니까 아주 뻥 뚫린 경치가 나옵니다. 저쪽에 북한산이 보이고요. 저 무슨 산인지 모르겠다. 남산, 관악산. 저게 아마 저기겠죠? 아, 너무 멋지네요. 아, 경치가 멋있게 보이네요. 아,
무슨 약간 레고 조립해 놓은 것 같아. 그럼 저거는 뭐야, 저거?
계단 끝 지점에 여기 전망대가 있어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표정 다 찍어요.
이미 표정 들어갔는데요?
생각이 없었는데.
불과 오늘 밤에 내 영상 보고 다음부터는 어, 자연스럽게 해봐야겠다 하셨는데.
오, 역시.
아, 멋있습니다. 저쪽에 아마 저기 불암산, 수락산 있고, 아, 저긴가? 수락산? 아, 멋있네요.
누가 좋네. 남산도 진짜 저렇게 선명하게 보여. 남산타워.
근데 오늘 좋네. 끝까지 보일 정도면.
어.
저렇게 잘 보이네.
근데 전에 저희 북한산 갔을 때 그때보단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여 그때는 진짜 최고였는데.
저 끝에 산이 뭔지 모르겠다.
용산인가 북한산 갔을 때.
어? 아니, 저거는 북한산인데 저 끝에 산을 모르겠다.
예전에
저게 인왕산 쪽 아닌가?
아니지, 인왕산이면 여기 앞에 어디 있겠지.
아니야.
안산, 뭐, 이 안산도 있는데, 안산.
저 인왕산 저 뒤쪽이야. 저쪽이 저쪽 가야 돼.
안산 아니.
아, 저거 너무 멀잖아.
그러니까 저쪽에 안산, 인왕산.
서대문 쪽이라 그런가? 이렇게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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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하게 설득됐어. 들어보니까 맞는 말 같아.
아, 형들 말을 아주 개똥으로 하는데.
안산도 한번 가봤거든.
내가, 내가 언제 개똥 같다 그랬어요.
영훈이 형 엄청 기대하면서 왔어요. <laughs> 형들이랑 같이 갈 생각에.
어. 그지? 나 되게 설레었었지, 아까.
엄청 설레이면서 왔단 말이야.
야, 그래도 최근에 그 모락산하고 칠갑산 잘 가지 않았나?
뭐라고요?
칠갑산 잘 간 것 같아, 칠갑산.
다 제가, 제가 옛날부터 그렇게 입에 침이 마르도록 가자고 할 때는 들은 척도 안 하다가, 이제서야 다치니까, 다치고 병들고 아프니까 이제서야, 어?
내가 다른,
좋다 그러고 말이야.
아니, 내가 그 인스타, 다른 인스타 보니까 네가 그 누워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뭐, 뭘 하려고 했는지 알아.
어?
천사 그 표시하려는 거지, 천사.
그걸 이제서야 한 거예요? <laughs> 찍어달라 할 때, 찍어달라 할 때, direction을 줄 때 알았어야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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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게.
나는, 나는 그때 알고 있었어.
이런, 용마산, 아, 진짜 낮은 산인데도 유명한 이유가 있네요. 동네 산임에도 불구하고 아, 사람들이 많이 찾을 만한 이유가, 일단 서울 전경이 쫙 보이는 게 뭐 파노라마 view로 보이니까 너무 멋있네요. 그리고 산 등산하는 맛도 있어요 지금. 하, 경사도 제법 돼서, 하지만 그렇게 위험한 구간이 없기 때문에 하, 초보자분들께서도 무리 없이 오실 수 있다, 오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멋지네요. 정말 멋진 오늘 서울 풍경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오늘 날씨는 살짝 춥긴 한데 그래도 어, 초봄 날씨 느낌입니다. 아까 온도는 영하 칠 도 찍혔는데 산행하다 보니까 열이 나서 그런지 초봄 산행 느낌. 아주 눈도 시원하고 공기도 시원하고 아, 좋습니다.
바위일 거야, 두봉.
잠깐만, 이게 저기잖아. 북한산.
북한산. 이것도 북한산이야, 이, 이만큼이.
저것도 북한산. 예, 그러니까 저게 북한산 정상이고 이게 만경대 그쪽인가?
그렇지.
하,
와, 막
이게 도봉산.
가까이 보인다.
저 이빨이 Y계곡 쪽이겠죠?
응.
보세요? 저 뒤통수 머리 뱀.
야,
하, 기가 막히다.
멋있네.
그건 일도 아니야.
와, 용마산 정상이 거의 도착한 것 같습니다. 여기 앞에 요 데크가 정상 부분 같은데, 아, 정말 계속 오늘 이 할 얘기인 것밖에 없네. 너무 멋있다. 시계가 딱 뚫리네. 아주 멋있습니다. 용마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사람이 의외로 없네.
다음 산은 거기야? 수락산인가?
용마봉 정상에서 가볍게 삼각김밥이랑 음료 한잔하고 이제 아차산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갑자기 사람이 막 늘어났네요. 천천히 즐기면서, 천천히 즐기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차산 가는 길에 이제 용마산 헬기장에 나왔습니다. 헬기장을 지나서 오니까 제이 헬기장이라는 또 새로운 안내판이 나옵니다. 용마산 제이 헬기장입니다. 하... 아, 넓다. 이 헬기장에 오니까 이런 중랑 둘레길 스탬프함이 있어서 이렇게 한번 찍어봅니다. 어, 요런, 요런 또 이벤트 같은 게 있어서 요런 거를 갖고 재밌게 돌아볼 수도, 음, 가족끼리 하면 또 재밌는, 음, 놀이가 될 것 같네요.
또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차산에서 아차산으로 가는 길은 이런 바위 구간이 좀 계속 나와서 운동화를 신고 산행하는 것은 조금 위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차산, 용마산 연계하시는 분들은 가능한 등산화를 신고 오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 반대, 저 반대쪽으로 아차산 능선이 보입니다. 끝까지 안전하게 즐거운 산행하겠습니다. 아차산을 진입했고요. 저 앞에 아차산성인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또 보여드려야지. 모델이 또 신경을 어찌나 쓰시는지 어, 어깨에 힘 빡 들어간 거 보여드릴게요.
의식 있지, 또 의식 있지.
어, 어깨 엄청 어깨 뽕 들어간 거 봐. 어. 이렇게 이렇게 의식하지 말라고요. 자연스럽게 힘을 빼라고요.
그저 놀려먹으려고. 그저 놀려먹으려고.
안 놀렸잖아. 이 정도면 안 놀린 건데 형.
자연스럽구만.
안, 이게 어디가?
자연 이렇게 써있네 거기.
그 뒤에는 자연이죠.
네이처.
뒤엔 자연이죠.
나중에 용경 핸드폰 한번 뒤져봐요. 체크리스트 있을 거예요 아마.
아니야.
오늘 이거 성공. <laughs>
소리.
난 사, 나는 그렇게 바, 한가한 사람이 아니야. 난 이렇게 사진 공유하면 다 지워. 내 사진 아니고 다 지워.
나도 나도.
아, 왜 그런지 알아, 희봉아? 아이폰은 자꾸 용량이 부족하다는 짜증나는 메시지가 자꾸 오거든.
너무 많아서.
클라우드.
용마사 보루를 지나니 이런 완만한 능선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구리 둘레길과 또 만나네요. 서울 둘레길하고도 연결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여러 둘레길들이 모여서 산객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안전을 위해 아차산 정상석은 따로 없고 저런 안내판에 아차산 정상이란 글귀와 함께 안내가 되어 있는 게 끝입니다. 어, 여기는 참 너무 멋있습니다. 일부러 나무 것 같은 흔적이 좀 안타깝긴 하지만 아, 너무 어, 날씨도 좋고 해서 시계도 확보되는 게 아주 좋습니다.
아, 근데 city view는 아까 저희가 짱이에요. 저희 올라오는 올라오는 쪽이 진짜, 진짜 최고였어요 거기가.
아, 아파트가 그냥 더 가까운.
네.
삼보루를 지나니까 아, 멋진 나무가 있고요. 서울도 전경이 쫙 눈앞에 펼쳐집니다. 아, 소나무도 엄청 멋있네요. 여기 한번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와, 멋있다.
시야는 좋네.
아, 오늘 시계가 너무 멋있다.
좋다. 아차산을 지금 제 등산길을 걷고 있는데 아차산 내 야영 금지 현수막이 붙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여기가 무슨 시립이나 도립공원 이런 공원이 아니라고 혹시라도 야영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을까봐 말씀드립니다. 아차산은 야영 금지 구역입니다. 일단 산객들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고요. 뭐 서울의 유명한 산이라 그럴 수 있겠죠. 아, 근데 이렇게 또 평탄한 길이 계속 이어집니다. 어, 그 이런저런 산을 또 이렇게 쉬, 쉬, 쉬어갈 수 있는 휴게 장소도 많고 해서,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양옆으로 지금 서울과 구리 쪽이겠죠? 서울 시계가, 시내가 한 번에 쫙 보이니까 그냥 뭐 남산이나 이런 것처럼 도시 공원의 느낌이 너무 강합니다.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너무 아름다웁니다. 이런 것 때문에 또 이 구역은 음, 또 이런 유적, 유적지라고 하는 게 맞겠죠? 이런 아차 산성 터들이 남아 있어서 그래서 또 그냥 동네 공원 산책하는 느낌이 강합니다. 이, 이 구간은 그냥 운동화 신고 오셔도 정말 충분히 어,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아차산 일 보루에 도착했습니다. 아, 해맞이 광장입니다. 아, 넓게 했는데 여기 근데 여기서 사람들 몰려서 해, 해맞이 하다가 자칫하면 사고 나겠는데요. 그래서 좀 미끄러운 돌들이 많고, 그래도 여기 아 전망이 좋네요. 어, 아차산 진짜 좋은 산이네요. 멋지. 아, 저기가 팔각정이구나. 어, 저희는 팔각정 쪽으로 가는 줄 알았는데 오늘 팔각정 쪽으로 가지 않네요. 이게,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서울 유명한 산은 이게 등산로가 많이 쪼개져 있어서 어, 이렇게 어, 계획했던 길대로 못 오는 경우가 많고, 또 이렇게 저희 이제 뭐 그룹이 어쩌다 보니 두 개로 나눠졌는데 먼저 치고 달린 동생 두 명은 벌써 하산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희는 미리 약속해 놓은 장소가 있어서
여기가?
일단 그곳으로 이동합니다.
아차산 하다 하산을 마쳤습니다. 이제 여기 다 내려온 것 같고 여기다 다시 이제 데크길로 진입을 했습니다. 마을길로 마을이 이제 거의 눈앞에 보이고요. 저 앞으로 아까 올라왔던 용마산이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코스는 너무 무난했고요. 경사도 어, 용마산 올라가는 게 경사가 좀 있었지만 깔딱고개라고 할, 할 수도 없는 경사길 정도여서 어, 힘들이지 않고 무난하게 갔고, 아차산은 다 능선 구간에 완만한 구간이어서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래갖고
하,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았고 어, 재밌었던 산행이었습니다.